자, 오늘은 가슴 운동과 등 운동을 해볼 텐데, 시간을 어, 십 회씩 하는데 천천히 eccentric contraction은 사 초 정도, 올릴 때는 한 일, 이 초 정도, concentric contraction은 그 두 가지를, 신장성 수축을 사 초, 단축성 수축을 일, 이 초씩 해서 천천히 하는 걸로 십 회씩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육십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해보고, 랫풀다운은 랫풀다운도 육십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둘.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은 랫풀다운도 육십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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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아. 아.
음. 오케이. 자, 다음은 한번 chest fly와 cable row 동작을 한번, cable row 가지고 chest fly와 cable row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강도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십이 정도로 가슴 chest fly로 자, 고립하고 오케이. 다음은 lower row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이것도 시간을 잘 지켜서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봤고, 또 이번에는 풀업과 푸시업, 클로즈 그립 푸시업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풀업은 여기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음, 음, 자, 음.
아, 아, 음, 아, 음, 음, 오케이. 후. 자, 마지막으로 클로즈그립 푸시업을 한번 여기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좁게 해서 푸시업. 엉덩이 힘주고 코에 힘주고 삼두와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오케이. 이렇게 가슴 세 가지, 등 세 가지 해봤습니다. 오늘의 또 한번 몸 상태 점검을 한번 해보고 포징을 한번 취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 오늘도처럼 근력운동 등 가슴을 십 초씩 십 회를 하더라도 집중해서 했을 때 몸의 펌핑도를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을 디자인하라. 건디RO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